아, 저기 글로 나갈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죠. 우리 어디로 나가야 좋을까요?
아니, 뭐, 저 짜잘한 힐러 <laughs> 하지 마시고.
위에 있어. 언덕에 하나 있다.
어?
짜잘한 힐러 아니에요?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마브님 화면 보고 있었어.
예. 아, 이쪽 봐줄래요, 이쪽?
오케이, 오케이.
톡하게? 아, 이거, 예, 그냥 피킹만 살짝만 해야 돼.
내가 볼게.
그냥 튀어나오는 거 봐달라고.
오케이.
톡하기만. 어머, 그 소리가 아니었는데.
남자들게.
하나 잡았어.
그러면 여기 있던 애는 어디 갔어?
걔 총 스부터였어요? 뭐였어요, 걔?
스브드랑 모신.
아, 그럼 걔 맞는 것 같아요.
잠깐만, 일단 MCX가 빙신 새끼한테 죽었는데.
<laughs>
혹시 빙신 새끼가 있습니까? 이거 dog tag 좀 checking해가지고.
어, 뭐야?
뭐야? 있네.
어, 1층에 있어요. 끝에, 끝에. 거기 끝에 있을 것 같아.
아, 같이 가.
저 성문으로 돌아도 돼요.
네. 잠깐만요. 잡았어.
와,
아, 근데 진짜 another가 더 있을 줄은 몰랐네.
아, 근데 그것도 안에 있네요. 신기하네.
그니까.
아까 안에서 교전이 끝난 게 아니었나봐요.
예. 그리고 빙신 새끼 찾아야 돼요.
아,
아, 예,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어.
아, 맞네? 너도 한 명 더 있네, 그럼?
안 끝났다고 생각해야 돼요.
하긴.
그러면 진짜 안전하게 할 거면 가동을 클리어하는 게 맞아요. 아니, 나동을.
나동을.
나동 클리어하고 오는 게 맞아.
오케이, 그러시죠.
왜냐면 아니, 병신 새끼를 못 찾았어. 아니, 진짜 닉네임임, 이거. 이거 닉네임임. <laughs> 내가 여기서 까는 게 아니고, 이거 닉네임임, 진짜. 얘 잡은 애를 찾아야 돼요.
괜찮습니까?
네, 일단 그러면 가나동 클리어니까 파밍을 하고 나가시죠. 뭐야? 어? What? What?
독템만 생각하게. 아, 새끼. 새끼.
좋을 것 같아.
저쪽에 잡은 것도 저 먹고 오겠습니다.
네. 그거 제가 봐드릴게요. 그거 좀 위치가 애매해서. 왼쪽. 야외에 있어가지고 이게.
아, 마버님 그, 뭐냐.
아!
첫 깨산 때, 어, 뭐야.
어?
언덕, 언덕.
언덕도?
네, 또 있어요.
가,
알겠다.
야, 그냥.
아,
와, 진짜 뭐 enemy가.
야, 미쳤다.
없이.
얘 빙신 새끼입니다.
아, 비싸.
아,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신새끼가 아니고, 이게 육해부네 또? 개새끼네, 얘는.
<laughs>
아니,
아, 죽고 나서 육해보로 들어왔나 보다.
벅샷, 익스프레스 벅샷. 아, 아니, 병신 새끼가 그래. 아, 없더라. 아니, 어디서 따온 거야, 도대체.
<laughs> 개새끼.
병신 새끼, 개새끼들, 아.
아, 걔 1레벨이던데요?
그러게요.
나 잘본 게 맞나, 내가?
응. 맞아, 1레벨이었어요.
맞죠?
아, 1레벨이었어.
아이, 뭐. 에휴.
아, 아니, 이렇게 잘 싸우고 다 이겼는데. 아.